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낸다. 그러다 보니 작은 집은 금세 엉망이 되어버리고 만다. 가지런히 정돈해둔 침구, 깨끗했던 바닥과 싱크대도 잠깐 사이에 어수선한 모습으로 돌변한다. 그렇다 하더라도 걱정하지 않는다. 정리는 내게 귀찮은 일도 어려운 일도 아니기 때문이다. 집안이 조금 지저분해졌다 싶으면 가벼운 마음으로 앉은 자리에서 일어나 제자리를 벗어난 물건들을 제자리로 가져다 둔다. 하루 이틀 동안 쌓인 먼지를 마른 걸레로 닦아내고 머리카락이나 눈에 보이지 않는 먼지들을 청소기로 치워준다. 나는 이 과정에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는다. 집안은 짧은 시간 안에 본래 모습을 되찾는다. 물건을 줄이고 내게 필요한 물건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물건만을 남겨두자. 물건을 관리하는 일도 집안일도 자동적으로 수월해졌다. 집안일이 귀찮아서 미니멀리스트가 되기로 했던 나의 목적을 이룬 셈이다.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물건을 갖게 되면 일상은 단순해진다. 집안에 있는 물건들은 때에 따라 유용하게 사용된다. 어떤 때에는 충분히 넘치게 느껴지지만 가끔씩은 소박한 살림살이에 약간의 불편을 겪기도 한다. 하지만 문제될 정도는 아니다. 대체 가능한 물건이 있고 조금 느리더라도 언제나 방법은 있다. 옷장 안에는 마음에 드는 옷들이 걸려있다. 내가 좋아하는 옷들은 나와 잘 어울리는 색의 옷과 디자인이다. 나와 어울리지 않는 화려한 옷은 자연스럽게 옷장에서 하나둘씩 사라져갔다. 그 대신 나와 잘 어울리는 단순하고 기본적인 디자인의 옷들을 남겨두었다. 옷의 양이 적은 만큼 같은 옷을 자주 입고 다니는 사람이 됐지만 입고 나갔을 때 나쁜 기분을 느끼게 해주는 옷은 없다. 내가 가진 어떤 옷을 입든 기분이 좋다. 옷을 고를 때도 선택의 폭이 좁아서 옷장 앞에서 단순해진다. 좋아하는 옷을 가지고 있으면 질리는 법도 없다. 새로운 옷을 구입하고 싶다는 생각보다 오래오래 잘 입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가방이나 신발도 선택의 폭이 좁아져 큰 고민이 없다. 때에 따라 상황에 따라 적당한 것을 고르면 된다. 주저하지도 않는다. 답은 언제나 정해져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발에 잘 맞는 신발 몇 개, 들기에 적당한 가방 두세 개 정도뿐이더라도 아쉽지 않다. 아무리 좋아하는 물건이라 할지라도 내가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거나 정리되지 않은 모습을 보면 내가 정말로 가져도 되는 걸까 고민하게 된다. 나는 내가 잘 사용할 수 있고 내가 잘 간수할 수 있는 것을 가지면서 살아가는 것이 더 좋아졌다. 방치되는 물건을 보면 불편한 마음이 생긴다. 그 불편한 마음이 좋아하는 마음보다 클 때가 있다. 그럴 때는 불편한 마음에 집중한다. 먼저 그 마음을 헤아려 불편한 마음을 내 안에서 덜어내려 한다. 불편한 마음을 느끼게 하는 물건을 비워낸다. 불편한 마음과 그런 마음을 느끼게 하는 물건이 비워지고 결국 내 안에는 좋은 마음이 남게 된다. 항상 내 마음과 나를 들여다보고 내 마음과 내가 좋아하는 쪽을 선택한다. 그 선택을 할 수 있는 자유로운 마음을 가지게 됐다. 나는 이제 물건을 비우려고 노력하지 않는다. 새로운 물건을 쉽게 사지 않는다. 물욕 앞에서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다. 감당할 수 있는 물건을 가지겠다는 마음과 필요 없는 물건을 갖지 않겠다는 다짐, 쓸모없이 돈을 낭비하지 않겠다는 생각들이 내 안에 체화됐다. 정돈된 일상을 살고 싶다는 소망이 이루어졌다. 특별하게 노력하지 않아도 그렇게 살 수 있게 됐다. 나는 그런 사람이 됐다. 나를 둘러싸고 있는 물건, 사고 싶은 물건 때문에 생기는 일, 내가 살고 있는 공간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은 내 속을 썩이지 않는다. 나는 그 고민들에게서 자유로워졌다. 나는 내 기준을 가지게 됐고 해결책을 갖게 됐다. 이제 다른 것에 집중하는 나를 발견한다. 정돈된 일상처럼 내 안에서 일어나는 많은 생각과 고민들도 정돈되길 바란다. 단지 해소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방법을 찾기 위해 시간을 보낸다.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지, 나에게 중요한 것들을 어떻게 하면 지켜낼 수 있을지 매일 고민한다. 나를 위해 고민하는 시간이 즐겁고 기대된다. 아무 변화가 찾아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충분히 가치 있다. 그렇게 믿는다.